혹시 여러분은 주변에 돈이 쉽게 모이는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똑같이 노력해도 유독 돈이 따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무리 벌어도 자꾸 빠져나가는 사람도 있죠. 이 차이, 어쩌면 사주에서 말하는 재성의 힘 때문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재성이 강한지 어떤 재성인지 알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재성의 의미, 오행별 재성의 종류, 그리고 그 작용 방식까지 깊이 있게 다뤄봅니다. 끝까지 보시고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재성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주에서 재성은 단순히 돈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재성은 내가 통제하고 소유하고 싶어하는 모든 것을 의미하죠. 여기에는 물질적인 자산, 이성과의 관계, 현실 감각, 사회적 성취욕 등도 포함됩니다. 재성은 사주의 다섯 오행 중에서 나를 극하는 오행으로 정의됩니다. 예를 들어 내가 목이라면 나를 극하는 토가 재성이 됩니다. 왜냐하면 흙은 나무의 뿌리를 막고 자라지 못하게 하니까요. 이렇게 재성은 나를 억누르고 통제하려는 대상이며 내가 그것을 다루고 소유하려는 관계로 설명됩니다. 즉, 내가 통제할 수만 있다면 재성은 바로 돈이 되고 능력이 되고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통제하지 못하면 오히려 내가 돈에 끌려다니게 되는 것이죠. 재성이 강한 사주는 기본적으로 현실 감각이 뛰어납니다. 세상의 구조를 잘 읽고 이익과 손해를 따지며 행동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사업 수완도 좋고 자산을 증식하려는 감각도 빠르죠. 자기 주도성, 책임감, 실리 추구, 경쟁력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하지만 재성이 너무 많으면 욕심이 지나치고 인간관계에서도 이익 중심으로 흐르기 쉬워집니다. 반면 재성이 너무 약하면 돈을 모으는 능력 부족, 현실 감각 부족, 무계획한 소비 성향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오행별 재성의 종류와 의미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목일주의 재성은 토. 흙은 나무의 뿌리를 감싸고 성장에 제약을 줍니다. 목일주에게 토는 소유하고 관리해야 할 땅 같은 존재, 즉 재물입니다. 목일주가 재성이 강하면 부동산이나 물류, 생산, 조직 운영에 능합니다. 꾸준히 자산을 쌓고 안정성을 추구하지만 때론 융통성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너무 많은 토는 목의 생기를 막아 고집과 답답한 현실 집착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두 번째, 화일주의 재성은 금. 불은 금속을 녹이지만 금은 불을 제어하기도 합니다. 화일주에게 금은 성취, 결과물, 사회적 보상으로 나타납니다. 재성이 강한 화일주는 예술, 미디어, 마케팅, 디자인 등 창조성과 실리를 결합한 분야에 강합니다.
또한 명예욕과 승부욕이 강하고 목표 달성에 힘을 쏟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재성은 성공에 대한 집착, 그리고 타인의 시선을 지나치게 의식하는 태도로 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토일주의 재성은 수. 물은 흙을 적시고 흘러갑니다. 토일주에게 수는 정보, 기회, 유통, 인맥, 자산의 흐름입니다. 수는 유동성이 크기 때문에 재성이 강한 토일주는 변화와 흐름에 적응하며 금전을 창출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특히 무역, 물류, 금융, 투자 분야에 강합니다. 하지만 물이 너무 많으면 토를 쓸어가듯이 감정 기복, 우울, 스트레스 누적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네 번째, 금일주의 재성은 목. 금은 나무를 자릅니다. 금일주에게 목은 자기 힘을 시험하고 휘두를 대상, 즉 도전의 의미입니다. 재성이 강한 금일주는 개척자적 성향, 실전 감각, 전략적 사고를 갖습니다. 사업가, 정치가 또는 영업 전문가에게 많이 보입니다. 하지만 목이 많아지면 과도한 경쟁심과 냉정한 판단, 때론 타인과의 마찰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째, 수일주의 재성은 화. 물은 불을 끄지만 불은 물을 증발시키기도 하죠. 수일주에게 화는 감정 소비, 이성과의 관계, 외부 활동과 명예 추구를 뜻합니다. 재성이 강한 수일주는 활동성과 대인 관계 능력이 뛰어나며 이성운도 강한 경우가 많습니다. 마케팅, 연예, 외교, 판매 등 사람을 상대하는 업에 적합하죠. 그러나 감정 소비가 많고 에너지를 쉽게 소모하며 금전 관리가 허술할 수 있습니다. 재성은 정재와 편재로 나뉩니다. 정재는 성실하고 안정적인 돈, 예를 들어 월급, 고정수입, 장기 투자입니다. 정재가 강한 사주는 절제력 있고 신중하며 책임감이 강합니다. 가정적이고 한 사람과의 관계를 중시합니다. 편재는 다이나믹한 돈, 즉 사업, 투자, 복권, 외부 수입을 뜻합니다. 편재가 강하면 활동적이고 사교적이며 돈을 벌 기회를 잘 포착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지출도 크고 여럿을 동시에 관리하려는 성향도 강하죠. 두 재성 모두 장단점이 있으므로 자신의 재성이 어느 쪽에 가깝고 어떻게 흐르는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성은 단순히 돈을 뜻하지 않습니다. 내가 세상을 어떻게 대하고 어떤 방식으로 성취하고 무엇을 소유하려 하는지를 보여주는 강력한 코드입니다. 그리고 그 흐름은 나의 직업, 관계, 운명 전반에 영향을 미치게 되죠. 여러분의 사주에서는 어떤 오행이 재성인가요? 정재인가요? 편재인가요? 혹은 둘 다 가지고 있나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재운 흐름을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주 운세의 흐름을 깨우는 또 다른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